윤미향 전 의원 측이 한국정신대문제대책협의회의 후원금을 반환해달라며 일부 후원자들이 청구한 민사소송에서 재판부의 화해 권고를 받아들이지 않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육 일 법조계에 따르면 윤미향 전 의원 측은 지난 일월 삼십일일 서울 서부지법 주한길 판사의 화해 권고 결정에 대한 이의신청서를 제출했으며 첫 변론기일은 사월 이십사일 열립니다. 화해 권고 결정은 법원이 직권으로 사건의 공평한 해결을 위해 화해를 권고하는 것으로 재판상 화해가 성립되면 확정 판결의 효력이 생깁니다. 앞서 지난 이천이십 년 구월 일부 후원자들은 윤 전 의원과 정대협, 정의기억연대를 상대로 후원금 사백팔십오만 원을 반환하라는 소송을 제기했습니다. 대법원 이 부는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십사일 업무상 횡령 등 혐의로 기소된 윤 전 의원 사건 상고심에서 징역 일 년 육 개월에 집행유예 삼 년을 선고한 원심을 확정했습니다. 윤 전 의원은 이천십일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위안부 피해자를 돕기 위해 모금한 일억 삼십오만 원을 사적으로 유용한 혐의 등으로 이천이십 년 구월 재판에 넘겨졌습니다. 위안부 피해자인 김복동 할머니 조의금 일억 이천구백육십칠만 원을 개인 계좌로 받아 일부를 시민단체 용도로 사용한 혐의도 받았습니다. 지금까지 위클리오늘 사회부 전용원 기자였습니다.